안녕하세요, 속보효입니다. 저는 지금 동작대교에 나와 있고요. 동작대교에 나온 이유는 9월 첫날부터 주가가 빠지길래 동작 그만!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려고 나와 있습니다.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주가가 좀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가지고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좀 간단하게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주가가 빠지는 이유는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유는요, 금 가격이 오르고 있어요. 금 가격이 오르고 있다라는 것은 어쨌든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하다라는 의미거든요. 자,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금 가격이 최근에 사상 최고치를 돌파할 정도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쨌든 위험자산에 대해서는 안 좋은 신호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요, 유럽의 금리가 오르고 있습니다. 유럽의 금리가 오르는데 특히나 이 그림은 제가 영국의 30년물 금리하고 S&P 500 주식의 흐름을 같이 놓고 그린 그림인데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2022년 하반기에 영국의 금리가 너무나도 많이 오르면서 영국의 연기금이 문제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때도 S&P 500이 상당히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어쨌든 금리가 오르는 거는 좀 불안 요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최근에 나온 것처럼 프랑스에서는 IMF 구제금융을 받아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심지어 CDS 프리미엄까지 올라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어쨌든 위험한 것을 계속 하기는 좀 부담스럽다라는 신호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두 번째 요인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요인이 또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세 번째는 제 생각에는 중국에서 일어나는 열병식에 러시아의 푸틴, 그리고 인도의 모디, 그리고 북한의 김정은까지 참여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특히나 러시아 푸틴 같은 경우에는 중국과 함께 가스 발전과 관련된 실제로 사인까지 하면서 친분을 과시했는데, 이것은 누가 봐도 트럼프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쁜 일입니다. 아니, 나랑 알래스카에서 이야기했는데 뭐야 이거, 중국 가가지고 더 친한 척하고 말이야. 모디 너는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뭐 이런 이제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새벽 3시, 우리 시간으로 새벽 3시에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이야기를 할지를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9월 달에 증시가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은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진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조정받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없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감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지만 시작은 지금 일단은 조정받으면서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조정받는 거 뭐 있을 수는 있는 일이죠. 이렇다 보면은 조정에 잘 대비하시고 저처럼 이게 또 밤낮으로 달리기를 하면서 이겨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
이효석아카데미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서 3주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30% 할인 쿠폰, 효친클럽 초대, PER 다이어리까지 다양한 혜택을 준비했으니 밑에 있는 댓글을 통해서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